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미국이 세계 최강의 스텔스 전투기 F-35를 만드는데 한국 기업의 허락이 필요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더 정확히 말하자면 한국의 한 반도체 회사 없이는 F-35가 하늘을 날 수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칩스법을 끔찍하다고 비난하며 한국 기업들에 대한 보조금 지급을 중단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향해 노골적인 압박을 가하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이 압박 정말 미국에게 유리한 걸까요? 오늘은 한국의 반도체 기술력이 어떻게 미국의 안보를 쥐고 있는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 트럼프 행정부가 칩스법 보조금 지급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바이든 정부 때 약속받았던 수조 원대의 보조금 한순간에 불확실해진 겁니다. 삼성전자 텍사스 공장에 약속된 7조 원, SK하이닉스 인디애나 공장에 약속된 1조 4천억 원 모두 미지수가 되었죠. 미국에 공장 지어라. 단 우리 돈은 안 준다. 그리고 중국과는 거래도 하지 마라. 이게 말이 됩니까? 한국 기업 입장에서는 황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미국이 완전히 우위를 점한 것처럼 보입니다. 세계 최대 시장, 세계 최강 군사력을 가진 나라가 한국 기업들을 압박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게임에는 미국이 절대 언급하고 싶지 않은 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군용 반도체입니다. F-35 스텔스 전투기 들어보셨죠? 미국이 1조 4천억 달러, 한화로 약 1,900조 원을 쏟아부어 개발한 차세대 전투기입니다. 한 대당 가격만 1억 5천만 달러, 약 2천억 원이 넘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미국의 공군력 전체를 상징하는 핵심 무기 체계입니다. 미 공군, 해군, 해병대가 모두 사용하고 한국을 포함한 동맹국들도 수백 대씩 도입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F-35의 핵심 부품인 군용 메모리 반도체, 이걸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전 세계에 손에 꼽습니다. 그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곳이 바로 SK하이닉스입니다. 그냥 메모리 반도체 아니야? 삼성도 만들고 마이크론도 만드는데 뭐가 문제야? 아닙니다. 군용 반도체는 차원이 다릅니다. 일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들어가는 반도체와 F-35에 들어가는 반도체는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영하 55도에서 영상 125도까지의 극한 온도를 견뎌야 하고 전투기가 급선회할 때 발생하는 엄청난 진동과 충격 속에서도 단 1비트의 데이터도 잃어서는 안 됩니다. 더 중요한 건 이 반도체가 F-35의 스텔스 레이더 시스템, 사격 통제 시스템의 핵심을 담당한다는 겁니다. 이건 일반 상업용 반도체로 절대 대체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수년간의 미 국방부 인증 절차를 통해 이 군용 등급 제품을 공급해왔고 현재 F-35 핵심 부품의 80% 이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SK하이닉스가 생산을 중단하면 F-35 생산 라인 전체가 멈춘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상황을 다시 정리해봅시다. 2025년 1월 트럼프 행정부가 칩스법 보조금 지급을 중단했습니다. SK하이닉스 인디애나 공장 건설은 실제로 멈췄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일이 벌어집니다. SK하이닉스는 단순히 건설을 일시 중단하겠습니다 라고만 발표했을 뿐입니다. 포기한다는 말은 하지 않았죠. 그런데 워싱턴 정가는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왜일까요? 인디애나 공장은 단순한 AI 메모리 공장이 아니었습니다. 이 공장에서는 상업용 HBM 메모리뿐만 아니라 군수용 특수 반도체도 생산할 예정이었거든요. 미국 입장에서 이건 단순한 기업 투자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F-35 생산 라인의 운명이 걸린 문제였습니다. 실제로 미 국방부 기술국은 내부 보고서에서 이 상황을 단일 부품사의 존재가 국가 안보를 좌우한 최초의 사례라고 표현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미국이 1900조 원을 쏟아부어 만든 F-35가 한국의 한 기업이 만드는 반도체 없이는 하늘을 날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기술적 레버리지입니다. 미국은 지금 심각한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아메리카 퍼스트를 외치며 한국 기업들을 압박하고 싶습니다. 보조금 주기 싫고 중국과 거래도 막고 싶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F-35 없이는 미국의 공군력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F-35는 SK하이닉스 없이 만들 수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게 비단 SK하이닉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삼성전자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미국의 규제 강화와 보조금 불확실성 때문에 텍사스 외 투자를 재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만약 삼성과 SK하이닉스가 동시에 미국 투자를 줄인다면 미국이 바이든 정부 때부터 추진해온 반도체 자립 계획은 완전히 무너집니다. 실제로 2025년 3월 인디애나주 상원의원 토드 영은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그의 내각들과 사적으로나 공적으로 받은 확인과 상충됐다. 무슨 뜻일까요? 트럼프는 공개적으로 칩스법을 비난하지만 내부적으로는 국방부와 상무부가 한국 기업들을 잡아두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재미있는 건 미국이 태도를 바꾸는 방식입니다. 미국 정부는 절대 우리가 한국 기업 없이는 안 됩니다 라고 직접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행동합니다. 2025년 5월 SK하이닉스 인디애나 공장 부지의 구역 변경이 지역 주민들의 강한 반대 속에서도 실시간의 회의 끝에 6대3으로 통과됩니다. 지역 주민 2,500명이 반대 청원에 서명했는데도 통과된 겁니다. 왜일까요? 이건 단순한 기업 유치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여전히 2028년 하반기 양산 시작이라는 계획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백악관과 국방부가 뒤에서 SK하이닉스를 붙잡기 위해 온갖 노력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겉으로는 압박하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제발 가지 말라고 애원하는 겁니다. 이 상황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21세기에는 기술력이 곧 외교력입니다. 과거에는 군사력이나 자원이 협상의 핵심 카드였습니다. 한국은 미군 기지를 유치하고 방위비를 부담하는 보호받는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기술력은 미국의 F-35를 하늘에 띄우고 차세대 위성을 우주에 올리고 핵잠수함을 바닷속에서 작동시킵니다. 이건 단순히 좋은 기술이 아닙니다. 이건 미국의 안보 인프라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겉으로는 강경하게 나오지만 속으로는 한국 기업들이 떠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칩스법을 끔찍하다고 말한 지 2달도 안 돼서 SK하이닉스 공장 부지는 한 세대에 한 번뿐인 기회라는 찬사를 받으며 승인됩니다. 이게 바로 기술 레버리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트럼프가 한국을 압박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보조금을 미루고 중국 거래를 막으려 하고 방위비 인상을 요구하고 있죠. 하지만 그 압박 뒤에는 미국이 절대 말하고 싶지 않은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한국 없이는 미국의 안보가 유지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미국의 보호를 받는 나라가 아닙니다. 한국은 미국의 안보를 쥐고 있는 핵심 파트너입니다. 협상 테이블에서 한국이 조용히 자리를 뜰 때 백악관과 펜타곤이 가장 먼저 긴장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기술력, 그것이 21세기의 진짜 힘입니다.